정부와 국민의힘은 칠 일 현재 거래가 금지된 가상자산 현물 상장지수 펀드인 ETF 도입을 검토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. 김상훈 정책위의장은 오늘 국회에서 열린 가상자산 민당정 간담회 후 브리핑에서 당정이 국제적 동향을 살펴보고 선물시장 관련 인프라 구축 등 법률 정비에 필요한 점을 감안해서 검토하겠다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. 정부는 그동안 가상자산 현물 ETF 도입과 관련 가상자산 위험의 금융시스템 전이 우려 등을 고려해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견지해왔습니다. 김 정책위의장은 가상자산을 통한 불법적인 자금 세탁 가능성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권고, 해외 규제 사례 등을 참고하고 국내 가상자산 자금세탁 방지체계 개선 태스크포스에 금융감독원과 업계, 연구소 등 관련 전문가들이 같이 참여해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당정에 따르면 올해 하반기부터 금융사를 제외한 상장사 및 전문 투자법인 등의 가상자산 매매 거래가 허용됩니다. 상장법인 이천오백 개, 전문 투자법인 천 개 등 총 삼천오백 개 법인이 대상입니다. 김 정책위의장은 정부 측에서는 지금 가상자산 시장의 건전성과 활성화를 위한 조치를 몇 가지 준비 중이라며 비영리 법인은 이 분기부터 우선 참여하도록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은 정부의 가상자산 시장 활성화 노력을 뒷받침하기 위해 각종 입법 지원에 속도를 내겠다는 방침입니다. 김 정책위의장은 정부가 준비 중인 디지털 가상자산 기본법에 대해 국내 가상자산을 건전한 투자 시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법적 장치를 마련해달라는 주문사항이 있다며 최대한 빨리 입법 처리를 하는 것으로 논의가 됐다고 밝혔습니다.